챕터 이 도화선 Part 일 시작합니다.
뭘 그렇게 꼬나봐.
조용.
영문도 모르고 깜빵으로 끌려가고 있는 제이콥과 다미입니다.
아주 가지가지 귀찮게 하네. 좋아, 자, 지금부터 죄수는 묻는 말에만 대답하는 거야. 알겠나?
내 이름은 죄수가 아니라 제이콥 리야. 알고나 말해.
넌 죄수 오삼이 다시 오이일이야. 그리고 내 이름은 해리스 대위.
페리스 대위?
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난 그냥 배달부야.
얘가 나중에 뭐 나 꽤 중요한 역할일 것 같긴 한데
아우터 외국만 아니었어도 그래. 저 여자 때문에 우리 부조종사가 개같이 죽었다고.
어쩌라고.
대체 왜 끌려가는지는 전혀 모르겠네요.
소장 명, 어, 양반은 못 되네.
선택. 당신이 한 모든 선택의 결과가 지금 여기 닿았습니다.
<laughs> 교도소장 콜이라는 놈이 뭐 엄청 개소리를 하고 있습니다.
당신한테 어울리는 유일한 이곳에서 그 무의미한 인생엔 존재하지 않았던 삶의 목적을 찾기 위하여.
뭔가 제이콥이 어떤 일을 했기 때문에 결과가 이렇게 됐냐, 됐다는 암시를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.
제 이름은 코리고 이곳 블랙아이언에서 그 목적을 찾아봅시다. 여러분 환영합니다.
마지막이 참 좋아. 항상 소원이 없거든.
현재 유제이씨 교정국의 블랙아이언 교도소에 진입 중입니다. 신규 수감자 처리 절차를 진행하십시오.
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깜빵으로 끌려가는 제이콥입니다. 뭔가 수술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?
야, 잠깐!
와, 졸라 무섭겠네. <laughs>
죄수번호 오삼이 다시 오이일 케이틀린 말러 박사입니다. 유제이씨 형법 사백십이 조에 의거하여 지금부터 코어 장치를 이식하겠습니다.
코어 장치? 뭐지?
하지만 시스템이 없는데 버틸 수 있...
장치나 준비해.
너 뭐라고 장치? 저게 뭐야? 안 돼! 하지 마!
뭐 다짜고짜 바로 수술을 하네요. 마취도 안 하고.
그래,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일을 충실히 수행하는 중이야. 가만히 있어. 괜히 힘 빼지 말고.
어, 목에다 뭘 씹는 것 같은데? 아, 저게 에너지 바구나.
박사님, 맥박이 약해집니다.
주사기.
아, 요거는 데드스페이스에서 약간 시스템을 바꾼 것 같네요. 정신을 잃었습니다, 제이콥. 갑자기 제이콥은 꿈을 꾸는데, 어어, 씨, 아, 이거 지금 뭐 계속 나오네, 친구.
주목. 모든 보안 요원 레인수감 블록에 보고하라. 이건 실제 상황이다.
정말로 깜방에서 일어났습니다.
침착하게 대기하라. 겁낼 것 없다.
아, 뭐지? 느낌이 안 좋아.
뭔가 밖에 상황이 안 좋습니다. 깜방에 뭔가 사고가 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얘는 뭐 이제서야 안 좋은 느낌이 든다는데 깜방 갇힐 때부터 매우 안 좋았던 것 같은데 드디어 이제 움직일 수 있게 됐습니다. 감시를 하는 로보트도 다 부지어졌네.
어이, 거기 너, 여기야. 파일럿 맞지?
오, 새로운 인물이 등장합니다.
이쪽으로 와. 여기야, 여기. 이봐, 밖에서 뭔 지랄이 난 거야? 어떻게 알아? 우주선이 추락해서 여기로 끌려왔는데 정신 차려보니 이 꼴이라고. 저, 저기, 너 파일럿이지? 이봐, 내가 여기엔 아주 빠삭한 사람이거든.
여기서부터 뭔가 자막하고 대화가 더빙이 맞지가 않네요.
탈출 계획이 있는데 날 도와주면 너도 끼워줄게. 응? 이게 있으면 저 다리 건너 통제실로 들어갈 수 있어.
따로 놀고 있습니다.
거기서 감방문을 열어주면 돼.
뭐 이 정도는 아직까지는 봐줄만 하긴 한데 그래도 뭔가 느낌이 썩 좋진 않네요.
그리고 난 일라이어스. 난 제이콥. 잘 챙겨둬, 제이콥. 그게 네 목숨을 지켜줄지도 몰라. 너무 오래 걸리지 마.
일라이어스한테 칼을 받았습니다. 아니 뭐 칼 받자마자 이렇게 문을 다 열 수 있다고? 제이콥 이 새끼 배달하던 놈 맞나? 어우, 저 씨 찡겨 죽는 줄 알았네. 오, 문을 미친듯이 닫다네. 아, 이 버튼 연타는 좀 진짜 별 의미도 없는 것 같은데 굳이 왜 넣는지 모르겠네. 어, 깜방 동기들이 싸움하고 있네. 오우씨, 뭐야. 아, 이제 드디어 첫 전투인 것 같습니다. 아, S틱으로 좌우 회피를 하는 게임은 처음이네요. 얘는 싸움을 엄청나게 잘합니다. 제이콥. 뭐야, 왜 이렇게 잔인해. 싸움은 또 왜 이렇게 잘해. 오우, 아무리 살려고 그런다지만 이거 뭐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이거?
내가 뒤질 수 없잖아.
그냥 다 죽여버리는데? 오, 저 새끼 뭐야? 오우씨. 어, 드디어 좀비 등장. 어어. 죽어라 이 새끼야. 죽어. 죽어라. 어, 이 싸움 잘하는데? 오, 겨우 이겼다. 이게 뭐 외계인인지 좀비인지 아직 정체를 잘 모르겠네요. 일라이어스 깜빡 문을 열어줬습니다.
제이콥, 여기야! 콘솔이 나가서 이 게이트는 안 되겠어. 어, 저기 뭔가가 있었어. 날 공격했는데 아, 사람이 아니었어. 뭔 소리야?
일라이어스는 아직 괴물을 못 봐서 별로 시큰둥한 반응입니다.
내 똑똑히 봤다고. 네가 본 게 뭐든 여기서 나갈 이유가 하나 더 생겼을 뿐이야. 기회는 지금뿐이라고.
저것도 봐야 정신을 차리겠는데?
저 감시탑 보여? 어, 그래. 저기가 첫 번째 목적지야. 저기서 만나. 어떻게?
감시탑에서 만나자고 하네요.
저쪽에 엘리베이터가 있어. 그걸 타고 다음 층으로 가. 계속 연락할게.
어, 엘리베이터로 가. 한번 가보자. 좀 깜빡하네. 괴물들이 있는 거 보면 사람들이 변해한 것 같네. 오, 드디어 첫 전투다. 죽어, 이 새끼야. 죽어. 어어? 왜 이리 강해? 어. 와, 씨, 뭐야? 졸라 어려운데? 처음부터? 어, 장난 아니네. 가자, 가자, 가자. 뒤로 물러서서 공격을 막으라고? 와, 이거 조작 체계가 너무 적응 안 되네. 오, 또 죽었다. 와. 오, <laughs> 이거 미친다. 아, 개같네, 이거. 씨. 오. 다시, 다시, 다시. 다시 간다. 이번에는 내가 이긴다. 이 새끼, 일로 와. 오, 씨, 쫄린데. <laughs> 겁나서 못 가겠는데. <laughs> 꺼져라, 이 새끼야. 꺼져. 어어어. 와, 또 죽는 거 아이가, 이거. 죽어라. 뒤져라, 이 개새끼야. 죽어. 와. 와, 빨피다, 빨피. 이거 뭐 꼭 밟아야 또 아이템 나오게 만들었던데. 엄청 귀찮게 나네. 아, 빨리 가자. 오, 엘리베이터다.
그래. 어.
아, 이게 엘리베이터는 아니네. 이거 뭐 자막은 나오는데 대사는 없고 뭐 더빙 뭐 개판인데 완전. 야, 이 새끼들 아이템 안 주나? 한번 밟아볼까? 아, 이거 기어가는 것도 작작 좀 해라. 오, 또다. 와, 이거 뭐 끌려서 못 싸우겠는데? 오오오, 피하고. 죽어라. 죽어. 이 새끼 뭐, 왜 이래 맷집이 좋냐. 와, 또 대졌네, 이 씨. 아, 진짜. 죽어, 죽어. 이 개자식아. 와, 팔 다 째졌다, 씨. 아, 죽어라, 이 새끼야. 이번에는, 오, 피했다, 피했다. 와, 이거 피하는 조작이 너무 생소하네. 어우, 밟아, 밟아, 밟아. 회피하는 방법이 감이 하나도 안 잡힙니다, 지금. 아, 그래도 회복 주사 주는 거 보면 양심은 있네. 빨리 에너지 다 채우자. 오, 로봇. 아, 이게 엘리베이터인가?
엘라이어스, 엘리베이터가 이상해.
뭐, 이거. 원열에 가노.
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가.
좆된 거 같은데? 독방구요? 아씨. 그럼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